와, 이게 구백오십 년이 됐어요, 이 나무가. 포천에 있는 잣숲 캠핑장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거든요. 캠핑장 규모가 굉장히 작아요. 이런 또 이렇게 아담한 캠핑장은 또 처음 와보네요. 여기 관리실이 있고 이렇게 데크가 일 층에 여섯 개가 있어요. 그리고 저기 이 층에 몇 개 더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주말에는 인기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어, 서울에서 한 시간밖에 안 걸려가지고 오늘 좀 따뜻하게 자려고 전기 매트를 갖고 왔어요. 이렇게 마사지 기능도 있어가지고요. 캠핑장 와서 힐링을 한번 해보려고 오늘. 이따가 술 먹고 잘 때 이거 영상 못 찍고 그냥 기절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미리 그냥 하는 거예요. 제가 개인적으로 감성 캠핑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집에 갈 때 이걸 다 정리하기가 좀 빡세. 심플하게 왔다 가는 게 좋은데 집에 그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할 때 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어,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려고. 갈비살 시즈닝을 좀 하고요. 어, 해가 떨어지니까 금방 추워지네요.
장작불이라 물이 엄청 빨리 끓어요. 신라면 투하. 오, 오, 어, 큰일 났다. 어, 쏟을 것 같아. 아, 물 조절 실패한 것 같아. 계란 투하. 오! 아, 하... 라면 하나밖에 안 갖고 왔는데 큰일 났다. 어째 불안불안했는데. 사장님 혹시 여기 라면 팔아요?
라면이요?
네.
어, 판매, 아무 판매하는 게 없어요.
아, 라면 안 팔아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 사장님 혹시 저 실례지만 네. 라면 하나 남으시면 라면 하나 얻을 수 있을까요?
아, 잠시만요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라, 라면을 끓이다 엎었어요.
너구리 하나 있어가지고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이번에 좀 지지대를 다시 도전. 여기 매점에서 아무것도 안 팔아요. 장작도 안 팔고 라면도 안 파니까 여기 와서 혹시 여기 오실 분들은 여기서 사실 생각 하지 마시고 밖에서 다 준비하고 오셔야 됩니다. 오케이. 라면을 먹을 수 있다. 저 고기만 먹으니까 너무 느끼해가지고 아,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. 아.
이래서 캠핑장 오면은 한 팀, 두 팀 정도는 있어야 돼. 전세캠 혼자 있으면 그거 좋진 않아요. 음. 아, 뭐 좀 보답을 해드려야 하는데. 숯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, 어, 춥거나 그러진 않아요. 되게 따뜻해요. 네, 지금 먹은 거 이제 설거지를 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전. 이 차전은 좀 깔끔하게 과일 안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온수가 나오려나 모르겠네요. 아, 따뜻한 우유 한 잔 먹고 자야겠습니다. 전 이제 자겠습니다. Good night. 아, 아, 여기 캠핑장 정말 조용해요. 그래서 너무 푹 잤어. 아침 좀 한 아홉 시쯤 일어났어요. 너무 조용해가지고 아무 소리가 안 나요. 이쪽에 산책로가 있다 그래가지고 어, 어, 산책을 한번 가려고요. 어, 이거 어, 나무 부러질 것 같은데. 나무 안 부러지나 이게? 팔십 킬로미터 이상은 타지 않는 걸로.
Nossa famosa.